안녕하세요. 비트보이 쎄시봉입니다. 지금 선릉 여기 스파크 플러스, 네, 여기 와가지고 저희가 오늘 모이게 된 이유는요, 이 어플들이 지금 굉장히 많아요.
플러스.
코인 관련해가지고 그 중에서 보면은 한 10만 다운로드 이상의 굉장히 괜찮은 어플들이 최근에 많이 나와가지고 여러분께 좀 소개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이 자리에 모이게 되었고요. 지금 이 자리에는 수란을 닮은 <laughs> 해나님과
아, 저 수란 얼굴 찾아보고 있었어요.
닮았죠? 괜찮죠? <laughs> 개성이 있어요.
<laughs> 괜찮다. 이쁘다.
예, 예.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모피어스랩의 배한나라고 합니다.
우와.
<laughs>
또 쌈디 닮으신 노바타님 또 함께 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ICO 분석 전문 블로거 블록체인 게러지의 노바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 이제 어플 4개를 골라봤는데요.
예.
근데 요즘에는 사실은 시장이 막 옛날처럼 이렇게 많이 크게 활성화돼 있지 않다 보니까 좀 트레이딩을 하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네.
그러면서 특히 최근에, 그러니까 옛날에는 외국 어플이 좀 주였는데 요즘에는 한국화가 굉장히 잘 된 어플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네, 네.
그중에 저희가 이제 10만 다운로드 이상인 어플 4개를 추려서 한번 비교 분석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뽑아봤습니다.
네, 네. 한번 어플 A부터 한번 가보도록 할 텐데요. 이거 되게 오래되지 않았어요?
네, 이거 진짜 저희 장 한창 좋을 때 이제 작년 말 전에 나왔나? 그때쯤 처음 나왔던 어플이라 가지고 지금 이게 구글 플레이 스토어를 보시면은 10만 다운로드 이상이 이미 나왔어요. 네.
근데 한번 실제 사용을 해보셨다고 알고 있는데 어떠세요?
일단 되게 노답이에요. 좀 <laughs> 이렇게 딱 정말 키자마자 뭘 해야 하지?
<laughs> 네.
라는 굉장히 당황스럽고 시세만 정말 간단하게 나오는데 버튼같이 생겼는데 누르면 버튼이 아니에요.
네. 아, 버튼이 안 눌러지는 또, 아, <laughs> 네.
네, 뭐 없어요. 막 이렇게 <laughs> 그래서 되게 당황스러웠고 네, 빗썸 있고요.
빗썸 확인 가능하고, 폴로닉스가 확인이 가능했던 걸로 알아요.
아니, 그거는 이제 외국 거래소 맞아요.
굉장히, 그러니까 지금 이 코인의 되게 역사를, 되게 오래된 역사를 좀 확인
<laughs> 진짜 옛날 그 <laughs> 보여주는.
<laughs> 심지어 업빗도 없어요.
가능한데, 네.
지금 보면.
아, 업빗도 없어요.
그러니까요. 예.
국내 거래소로는 유일하게 빗썸, 코인원, 코빗 요렇게 3개만 커버를 하더라고요.
네. 아, 코비까지.
예, 정말 정보가 별로 없는, 사실 크게 다룰 수가 없는.
막, 이 크라켄 뭐 이런 되게 옛날 느낌의 전설의 3대장들이 모여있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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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어떠셨어요? 써보셨을 때?
도대체 10만 다운로드가 왜 나온지 이해가 안 되고, 그때 당시에는 옵션이 없었어요.
네.
되게 불친절한 앱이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저는
처음부터 팩폭을 구사하고 <laughs> 계시는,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다운받자마자 삭제를 해버렸어요.
예.
아, 진짜요?
아, 와.
<laughs> 아니, 대박인 게 어플 밑에 아직 배너 광고까지 있어요.
네.
수익을 내고 있다는 거죠.
돈 많이 버셨을 거예요.
아, 그러네요.
네.
신기합니다.
돈 많이
네.
이렇게 돈을 쉽게 버는데 저는 왜 여기서 이러고.
버셨을 거예요.
네, 다음으로 넘어가실까요?
다음 어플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플 B가
요거는 어떠세요, 느낌이?
제가 한번 봤는데요. 평상적이에요. 그냥 코인 총액들, 거래소들, 뭐 국내 거래소 그리고 해외 거래소들 많이 이제 정보들 확인할 수 있고, 마켓 캡이라든지 뭐 오늘 시세 변동이 어떻게 되는지 이제 그런 것들 많이 알 수 있었고, 근데 여기서의 특이점 중에 하나가 헬퍼 기능이 있더라고요. 그죠?
아, 맞아요. 네. 이 어플은 먼저 단타, 중타, 그리고 장타 이렇게 헬퍼하는 기능이 있는데 간단하게 뭐냐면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비트, 이더, 비트캐시, 이오스, 리플 이렇게 5개 있어서 매수랑 매도 시점을 잡아줘요.
네. 네. 비트코인 캐시, 리플까지. 네.
근데 이게 그냥 개인이 예측해서 이런 게 아니라 차트를 보고 이제 AI trading 요즘 많이 나오니까 이런 식으로 잡아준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두 분 다 안 써보셨죠?
저는 요거에 대한 걸 한번 미리 봤는데 일단 혹하긴 했어요.
네.
와, 이런 기능들이 있으면 되게 이게 잘만 되면 도움이 많이 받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
저 같은 경우는 한번 써볼까 생각은 해봤는데 불편한 거는 있어요. 이게 알림은 띄워주는데 타이밍을 놓치면 결국에는 이 수익률을 못 따라가는 게 있어가지고요.
아, 그쵸. 맞아요.
제가 듣기로 나중에 거래소 통합 지갑 같은 게 나와서 매매 같은 기능도 지원을 한다고 해요. 그때 되면 좀 더 기능이 개선되지 않을까? 관찰하는 시점입니다.
그렇구나.
<laughs> 이거 앱 회사에서 나오신 거 아니죠? <laughs> 자세하게 알고 계셔서.
<laughs> 업계 정보가 빠르신 걸로.
제가 주로 쓰는 어플이라서 네, 잘
아, 그렇구나.
아, 그러시구나.
알고 있습니다.
여긴 그리고 인기 검색이라는 게 좀 있어요. 신기하게. 보통 다른 어플들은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인기 검색이라는 항목은 사실 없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당장 주로 갓 상장된 거라던가 지금 막 엄청 올라가고 있는 것들, 아니면 상폐되는 것들 이런 게 이제 딱 뜨더라고요.
네네네.
평소에 몰랐던 거가 좀 많이 나오는 편인 것 같아요.
그럼 트래픽이 지금 많이 몰리고 지금 검색이 잘 되고 있는,
그쵸. 네, 많이 되고 실검, 코인판 인기 검색어 이런 거 같은 느낌.
네이버 실시간 인기 검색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네.
예, 좋은 기능인 것 같습니다. 근데 알람, 그러니까 아까 헬퍼, 저는 헬퍼가 조금 관심이 많았어가지고, 근데 알람 기능이 없어요. 그죠?
그쵸. 그게 제일 불편해요.
이게 내가 어느 시점에서 매도를 하고 매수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게 있었으면.
사실 이 어플 같은 경우는 정보가 진짜 잡다하게 많아요.
<laughs>
그래서 신규 상장, 비트 dominance, 시가총액 그런 건 당연한 거고, 아까 인기 검색, 거래소 순위, 최고가, 최저가, 그 컨셉, 카테고리별로 요즘 어떤 게 제일 잘 나간다, 어떤 게 핫하다, 어떤 게 좀 인기가 없다 이런 것도 나오고 자금 흐름까지 나오는데 너무 안 이뻐요.
네. 예.
그래서 쓰기가 싫어요.
아, <laughs> 확실히 여성분들의 취향을 여기서 좀 느낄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그래도 정보는 정말 많은 것 같은데 노바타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주로 쓰고 있는 어플이긴 한데 처음에 다운받았을 때는 UX UI가 너무 개판이라서 처음에 안 쓰고 싶었던 거는 사실이거든요. 한번 익숙해지면 너무 이 발음은 조심해야 되는데 꽃 같은 <laughs> 기능이 정말 많아요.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뭐 인기 검색이라든지 아니면 특정 코인에 대한 자금 유입 현황이라든지 시총 대비해서 거래량이 얼마나 많이 나온다는 그 회전율이라든지 섭에서 제공하는 그 개발 진척도라든지 굉장히 많은 정보가 특정 코인에 대해서 많고요.
예. 네. 네.
더군다나 이제 그 코인의 개수도 제가 알기로는 코인마켓캡에서 제공하는 코인이 한 2,000개 정도가 되는데 이 어플은 한 4,000개 정도를 지원을 해요. 그래서 웬만한 코인 정보는 다 들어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맞네요.
근데 아까 헨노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너무 UX UI가 개판이라서 그 기능을 찾는 게 조금 오래 걸리실 거예요. 근데 한번 익숙해지면 분명히 파워풀한 도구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이게 아마 우리나라 어플이 아니라서 그런 게 제일 심할 거예요. 이제 한국인들은 좀 디자인에 이제 예민하니까.
네.
그래서 4,000개는 정말 놀랍네요, 솔직히.
웬만한 거 다 찾으니까 나오더라고요.
4,000개는 진짜.
어플 A보다는 이제 할 말이 많았던 어플 B 코인이었습니다.
<laughs> 다음 거 보실까요?
네. 그러면 한번 어플 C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자, 이번 어플은 커뮤니티 위주의 커뮤니케이션이 잘 된 어플이라고 소개가 되는데요.
네, 저도 이 어플을 봤을 때는 이 어플은 지금 초반에 되게 광고를 정말 과다하게 많이 했었어요. 아실 거예요. <laughs> 업계 계신 분들 다 단톡 방마다 와가지고 맨날 하고 여기저기.
정말 싫어했죠, 사람들. 저희 방에도 하루에 한 10명 정도 차단을 당하고 추방을
와,
네.
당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대단하네요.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다운로드 수는 솔직히 조금 있고 유저 수도 좀 있는데 여기선 재미있는 게 이 라이브라는 라이브쇼 같은 느낌을 해요.
예. 예.
아마 한 매주?
매일 하는 것 같아요.
매일? 매일?
네.
네. 게임쇼 같은 걸 해가지고 이기면은 airdrop을 주는 거를 하더라고요.
오.
써보셨는지 아니면 이런 거 참가해보신 적 있으세요?
저는 요거는 안 써봤어요.
특정 이벤트가 최근에 라이브 퀴즈쇼라고 해서 재미라는 어플이 있는데 그 어플을 그대로 따라한 이벤트고요.
네. 아.
그 재미라는 어플은 블록체인인가요?
그거 블록체인하고 아무 관계가 없는 그냥 일반 상식 퀴즈를 풀고 나면 상금을 100만 원을 걸든 300만 원을 걸든 참가자들 중에서 퀴즈를 다 푼 사람한테 airdrop을 하는 식의 퀴즈쇼인데 그걸
퀴즈쇼.
네.
그대로 따라한 것 같더라고요.
아무래도 airdrop을 준다는 것 자체는 사실은 굉장히 플러스 포인트기는 해요.
네.
이렇게 장이 안 좋은 상황에서는 이런 airdrop 이벤트들이 각광을 많이 받고 있는
공짜 코인 싫어하는 사람은 없죠. 예.
그쵸.
<laughs> 안전하게 받을 수만 있다면야.
<laughs> 1,000만 원 잃었는데 10만 원이라도 받아봐야 만회를 할 수 있는
예. <laughs>
<laughs> 1,000만 원 잃으셨나요?
기회일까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아, 노코멘트. 네.
<laughs>
근데 airdrop 얘기를 하니까 어플 B에도 그런 기능들이 있었더라고요.
네.
아까 살짝 빠졌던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어플 B도 사실은 매일매일 출석 체크를 하면은 airdrop을 매일매일 주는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되게 마이너하지만 네, 소소한
그래서
아, 소소, 아, 한,
재미는 있습니다. 네.
주는 게 어딥니까?
그러니까.
<laughs> 근데 이제 여기는 이 어플 C 같은 경우는 주로 커뮤니티 위주고 게시판 그리고 좀 재미에 많이 포커스를 둔 것 같아요.
좋네요. 예, 좋은 것 같아요. 네.
근데 이걸 보다 보면 저는 코인땡이라는 그 웹사이트, 커뮤니티 웹사이트 그것과 다른 점이 과연 뭘까라는 고민은 조금, 어차피 다 잡담이고 커뮤니티 댓글 그렇다고, 예,
<laughs> 네네네네.
결국에 블록체인 뉴스를 한 번에 볼 수 있는 어플이라는 거를 강점으로 내세우고는 있는데 정리가 좀 안 된 느낌은 있어요. 코인땡이든 다른 어플이든 보면 카테고리가 이렇게 세분화가 돼 있어서 내가 원하는 주제에 글을 좀 찾아보기 쉬운 그런 식으로 장치가 돼 있는데 이건 그냥 다 때려박는
예.
때려박는.
어플입니다.
<laughs>
많은 팩폭을 이제 <laughs> 구사해 주시는, 아, 노바타님.
모든 정보를 다 보실 수 있습니다. <laughs>
근데 얘도 코인 시세를 메인으로 잡고 있다고 했는데 사실은 이거 어플 킬 때마다 몇 개의 코인의 정보를 담고 있는지 이렇게 숫자를 띄워주거든요. 오늘 방금 켜봤을 때 1629개라고 했었어요. 그러면 사실은 아까 코인비의 4,000개랑은 또 완전 반도 안 미치는?
조금,
왜 그러냐면 대부분의 코인 어플이 코인마켓캡에 있는 걸 API 그대로 따서 쓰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그 이상은 못 넘어가는 모습을 보이고는 있어요.
네.
네. 거래소 API를 직접 따온다고 광고를 하더라고요.
나와서.
더 훨씬 성실한 영업을
아무래도
<laughs>
하셨다라고.
<laughs>
성실한 영업. 네. 잘 아실지 모르겠는데 B 어플 같은 경우에는 ICO도 한 프로젝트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코인을 발행했다고 들었어요.
네, 그래서 일반 개인이 하는 것보다는 좀 더 좀 규모가 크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체계적으로.
다음 어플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자, 어플 D. 전체적으로는 어플 B와 좀 유사한 느낌이 있다라고, 네, 이렇게 소개가 되어 있는데요.
네.
관심 목록을 별도로 설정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laughs> 보여서 좋다라고 하는 의견이.
그건 제가 쓴 건데, 왜 그랬냐면, 코인 B 같은 경우는 딱 다운 받잖아요.
네. <laughs> 네.
그러면 이제 관심 목록이 제일 첫 페이지에 떠요. 근데 일단 비어있어.
네.
최소한 비코라던가 이더 정도는 이제 넣어줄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 아예 공백이 되어 있으니까 조금, 아, 이게 뭐지 싶은데, 이제 이 친구는 메인은 몇 개를 딱 놔두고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좀 더 편하게 볼 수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들었어요.
네.
UX UI 되게 깔끔하고요. 저 UX UI 되게 좋아하는데 첫인상만 보고 제일 먼저 썼던 어플이기도 해요, 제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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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요거는 조금 써봤던 것 같아요. 굉장히 다양한 기능들도 있었고, 네, 거래소라던가 코인이라던가 많이 소개가 되어 있었고, 또 추가적으로 뭐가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한번.
네. 여러 가지 잡다한 기능, 여기도 잡다한 기능이 많은데 이게는 좀 많이 이렇게 길게 깔아놨달까?
네.
수직으로? 그래서 버튼을 최소화시켜서 좋다라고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디자인적인 측면에서는.
네, 네, 네.
근데 맞아요.
코스피 지수도 포함이 되어 있고.
글로벌 지수도 보이고.
근데 솔직히 말하면 가독성이 이렇게 집중이 되는 모습은 좀 아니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플이 나오고 나서 부가적인 기능이 많이 추가가 되다 보니까 화면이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된 것 같은데, 지금 요새 이렇게 재미있는 컨셉 같은 경우는 지갑을 출시를 했어요.
네, 네.
지갑을 출시를 해서 이거를 거래소 API랑 연동을 해서 이 어플 자체에서 거래를 할 수 있게끔, 여러 군데 거래소
그래서.
거래소.
앱을 쓰는 게 아니라 이 어플 자체에서 많은 거래소에 있는 거래를 진행할 수 있는
네, 네.
아, 진짜.
그런 기능이 있고요.
네.
제가 되게 좋게 봤던 거는 자동 매매 기능이라는 게 생겼어요. 그래서 아직 모든 마이닝 거래소를 다 지원하는 건 아닌데 몇몇 마이닝 거래소에 자동 매매를 지원을 해서 내가 클릭질을 해서 수동으로 마이닝을 하는 게 아니라 걸어두면 알아서 마이닝을 돌리는 그런 기능이 있더라고요.
자동 매매 기능. 봇 트레이딩으로 저는 그게 들리는데, 그게.
네, 봇 트레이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그 게임이라고 생각하면 자동 사냥 기능이 포함되어
네, 네, 네. <laughs>
아, 오토플레이.
내가 잠을 자고 있어도 <laughs> 내 경험치는 올라 있는 <laughs> 그런 느낌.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어플은 옛날 어플 같은 경우는 초심자들이 사용하기 정말 좋다라고 추천을 드렸을 텐데, 지금은 초심자라고 하기보다는 좀 거래에 경험이 있으신 분들, 여러 거래소에 자산을 두신 분들한테 좋은 어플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저는 이 UX, UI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일단 컬러감이 뭔가 이렇게 티파니 그린 같은 <laughs> 이런 컬러가 나와 있고 고급지고 여백이 많고 그래서 저는 보기는 되게 좋아서 마음에 드는데 한 가지 부족한 점은 정보가 조금 부족하지 않나.
<laughs> 네. 네. 네.
컨텐츠가 없기는 하죠. 예.
컨텐츠가 좀 부족한 면이 있어요.
제가 처음에 아까 이 어플을 썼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어플로 옮겼던 가장 결정적인 이유가 컨텐츠 때문에. 예.
그러니까 이게 보기는 좋은데 조금 컨텐츠가 부족한 느낌?
그렇죠. 그런 게 심심하긴 한데 저는 반면에 이제 보면은 여기 뉴스란이 있어요. 그 뉴스란을 보시면 모모 니스처럼 <laughs> 되게 빠른 속도로 뉴스 피드를 볼 수도 있고요. 아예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들의 동영상 아니면은 뉴스를 읽어주는 뭐 그런 동영상, 이제 분류별로 다 이렇게 잘 모아놔가지고 어떤 소식을 좀 이렇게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는 또 괜찮은 기능들이 또 있었던 것 같아요.
동영상에 등장하셔서 혹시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 아닌가요?
<laughs>
아, 예, 그런 사실도 있다는 거.
<laughs> 저는 사실은 뉴스 피드 자체가 굉장히 지루하다는 느낌을 받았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너무
아, 그래.
네, 이미지도 없고
그쵸.
글자만 쫙쫙쫙 나오니까 요거는 조금 가독성이 떨어지는 게 아닐까, 글자 너무 과다해 보이는 게 아닐까, 네, 라고 생각을 했었던.
네. 그렇죠. 분명히 그런 부분이 있죠. 네, 네. 조금 하나 픽을 해볼까요? 되게 괜찮았다라고 싶었던 어플들 어떤 게 있었어요?
저 먼저 할게요.
네.
<laughs> 저는 사실은 제일 마지막에 얘기했던 어플 D가 제일 좋았어요.
네. 네. 어플 D.
일단 어플, 전 사실 어플 B 컨텐츠도 너무 좋은데 걔네들은 기획자는 좋거든요. 디자이너를 바꿔야 돼요.
<laughs>
디자이너를 바꿔야 돼. 그렇지 않으면 볼 수가 없어요.
아, 편하지가 않다.
너무 안 이뻐, 안 이뻐요.
안 이쁘다.
전 이쁜 거 좋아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아, 그쵸.
버튼이 너무 많죠.
근데 이제 어플 D 같은 경우는 디자이너는 좋은데 기획자를 한번 좀 생각해봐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
<laughs>
미의 UX, UI에 사실 더 치중을 하다 보니까 어플 D가 더 마음에 들었던 총평이었습니다.
네. 아.
저 같은 경우는 ICO 참여도 하지만 트레이딩 하는 입장에서 시장에 너무 많은 정보가 떠돌고 있는데 다른 어플들 같은 경우는 시장에 너무 많은 정보들을 그대로 퍼다 날라주는, 단순 번역해서 퍼다 날라주는 수준에 그친다고 하면 어플 B 같은 경우는 어떤 유용한 지표로 뽑아내서 내가 이 지표는 왜 이럴까 하고 그 이유를 선별적으로 찾아낼 수 있는 그런 지표를 제공한다는 점에서 어플 B에 한 표를 주고 싶습니다.
어플 B와 어플 D가 나왔는데 저도 이렇게 보고 실제로 써보니까 저는 어플 B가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일단은 저는 돈을 벌어야 하니까 <laughs> 그러면 내가 돈을 버는데 뭐가 도움이 될까를 생각을 했을 때 이 헬퍼 기능이 있었던 어플 B가 괜찮더라고요. 볼 때 당연히 하시겠지만 여러 이런 지표들도 있고 이런 기능들도 있잖아요.
그쵸.
그 중에서 어플 B의 이 헬퍼 기능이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실제로 이거를 통해서 수익은 <laughs> 거두지는 못했지만 조금 손해는 보지 않았다라고 좀 이렇게 들었던 것 같아요, 저는.
저 같은 경우도 이 지표를 완전히 활용하는 건 아니지만 계속 지켜는 보고 있는데 차트를 좀 해석해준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네네. 네.
맞아요.
같아요.
그렇죠.
차트에서 진입 지점이라든지 아니면 지지선이라든지 아니면 나가야 되는 부분이라든지 이런 해설을 잘 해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좀 더 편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렇게 네 가지 어플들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알아봤는데요. 어떠셨어요?
생각보다 재밌었고요. 저 오늘 첫 방송인데 좀 안 어색했나 모르겠어요.
네.
말투가 어색하십니다.
너무 말씀 잘.
제가 서울말 좀 잘 쓰는 줄 알았는데 알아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실제로도 부산에서 올라오신.
<laughs> 네.
아, 역시.
저도 너무 재밌었어요. 사실 저는 어플을 많이 쓰던 사람이 아니에요. 들어만 보고 몇 번 보기만 봤지 많이 안 써봤었는데 이걸 계기로 여러 가지를 써보니까 아, 이제 앞으로 어플을 쓰면 정말 도움이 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네네네. 네, 오늘 코인 어플들 여러 가지 알아보는 되게 좋은 시간이었는데요. 도움이 되고 유익하셨으면 좋겠고, 오늘 또 이렇게 도와주신 노바타님과 해너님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여러분 추천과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laughs>